저에게 영선중학교는 제2의 가족입니다. 왜냐하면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많은 사관선생님분들 그리고 친구들과 화기애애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고 저에게 정서적 안정감 또한 제공해 주었기 때문입니다.
저한테 영선중학교란 꿈의 씨앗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이 학교에 재학하면서 많은 경험도 하고 많은 활동도 하면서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꿈에 대한 것도 키워나갈 수 있어서 꿈의 씨앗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에게 영선중학교란 드럼입니다. 그 이유는 항상 똑같은 형태로만 있어도 순서나 배열에 따라서 다른 소리로 여러 가지 매력을 만들 수 있듯이 영선중학교에서도 다양한 매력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저에게 영선중학교란 도서관입니다. 도서관에 여러 종류의 책이 있듯이 영선중학교에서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 재미있는 학교 생활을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.
저에게 영선중학교란 퍼즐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퍼즐을 하나하나 맞춰가면 제 모습을 찾는 듯이 이 영선중학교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며 저의 모습을 찾아갔었기 때문입니다.
나에게 영선중은 우주이다. 우주는 끝없이 펼쳐지는 것처럼 영선중도 나에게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보여주기 때문이다.